통해서 연기 인생 가장 강렬한 변신을 한 분입니다. 경당을 지은 왈패 시울역. 네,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선 자연스럽게 정면을 봐주시고요. 자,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탁류를 통해서 예, 이제 믿고 보는 배우가 된 로운 씨입니다. 네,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봐주시겠어요? 아, 네. 탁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끝까지 왼쪽 끝쪽까지 봐주시고요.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자, 서서히 중앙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 끝쪽입니다. 야, 왈패 시울입니다. 네, 오늘은 멋진 로운 씨로 돌아왔는데요. 네, 로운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늘 당찬 매력으로 예, 한의 후계자 최은 역을 맡았습니다. 네, 예은 씨 반갑습니다. 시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겠어요? 네, 오늘은 가을을 입고 왔는데요. 천천히 중앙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자, 이번 또 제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을 또 놀라게 만들었던 사랑스러운 예은 씨 정, 그렇죠! 이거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다채로운 포즈로 늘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신예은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탁류로 첫 사극 장르에 도전하는 배우입니다. 여러분, 부정부패로 물든 좌포청을 올바르게 바로잡고자 하는 신인 종사관 정찬 역을 맡았습니다. 잠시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서서히 예, 중앙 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정말 정말 날카로운 속성과 멋진 수트핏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포즈 바꿔서 왼쪽 다시 한번. 네, 보라트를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왕 시작한 볼하트 다시 한번 가볼까요? 네. 정면도 볼하트 한번 부탁드려요. 양볼하트입니다. 네, 화이팅 한번 할까요? 아, 좋습니다. 서함 씨. 잠시 후에 모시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요. 아, 이분 저, 아, 아니, 문짝 남친 두 분을 지금 신예은 씨, 와우, 어마어마합니다. 세 분, 예. 포즈가 벌써 준비된 겁니까? 자, 정면 먼저 봐주시고요. 그 상태 그대로 왼쪽입니다. 그 상태 그대로 오른쪽입니다. 완벽하게 준비된 우리 탁류팀인데요. 네. 오른쪽 그대로 봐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 네. 그대로 봐주시고요. 다음에 정면. 네. <laughs> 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왼쪽입니다. 아, 자, 지금 부산국제영화제 레드카펫이 이어지는 느낌인데요. 예, 너무 좋은데요? 자, 세 분, 우리 저기 한번 해볼까요? 탁류 포즈. 탁류 포즈 한번 가볼까요? 예. 둘, 셋, 탁류. 그 상태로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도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유. 오, 무슨 그룹 같아요. 더 탁류. 예, 좋습니다. 자, 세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자, 우리 단체 촬영을 위해서 박지환 씨와 최귀화 씨 그리고 김동완 씨 모시겠습니다.